안녕하세요. 셀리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문장의 형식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일 형식부터 사 형식까지 배우고 다음 강의에서는 우리 오 형식을 할 건데요. Unit number one, 일 형식, 이 형식 같이 한번 공부해 볼게요. 우리 먼저 일 형식과 이 형식 공부하게 될 건데요. 우리 일 형식은 주어와 동사만으로 의미가 분명한 문장이에요. 그래서 목적어와 보어가 필요 없습니다. 목적어와 보어가 필요 없는 동사의 형식이 일 형식이고요. 일 형식의 동사는요, 우리 come, go, return, run, walk, rise, fall, smile, laugh, cry, appear, disappear, exist 이런 동사들은요, 뒤에 우리 목적어, 보어를 따로 쓰지 않아도 그 문장 자체 의미가 분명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주어 동사만 있는 문장을 일 형식이라고 합니다. 일 형식 문장 뒤에는 수식 어구가 올 수도 있는데요. 주로 부사나 부사구가 같이 올 때가 있어요. 자, 문장으로 같이 한번 볼게요. He runs, 그는 달립니다. 주어 동사만 와도 의미가 분명하죠. Fast 하면 그가 어떻게 달리는지 이렇게 부사가 나와 있네요. 자, the sun rises in the east. 자, 해는 뜹니다. 어디에서 뜨냐면요, 동쪽에서 뜹니다. 부사구가 문장에서 같이 왔죠. 자, 주어 동사만 와도 의미가 분명해요. 자, I go to school. I go. 나는 갑니다. 까지 써도 내가 간다는 그 의미가 분명하지만 to school을 써줌으로써 어디에 가는지 정확하게 나타내 줄 수 있어요. 이렇게 주어와 동사만으로 의미가 분명한 문장을 우리는 뭐라 한다? 일 형식이라고 한다. 자, 이 형식 볼게요. 이 형식은요, 주어와 동사만으로, 주어와 동사만으로 뜻이 분명하지 않아요. 그래서 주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가 필요합니다. 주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가 필요한 문장을 우리는 이형식이라고 해요. 이 형식의 동사는요, 비동사도 있지만 우리 become이라는 동사도 있고요. 그리고 오감 동사도 있어요. 자, 우리 하나하나 같이 볼게요. 첫 번째로 우리 비동사인데요. 비동사는 우리 am, are, is가 있죠. 그리고 과거는요, was나 were이 있습니다. 그쵸? 비동사의 의미는 무엇 무엇이다인데요. 이 비동사가 올 경우에는 반드시 뒤에 주어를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가 와야 해요. 자, 비키는 입니다. 만약에 뒤에 주격 보어가 없으면 비키의 상태를 설명해주는 말이 없기 때문에 이 문장은 완벽하지 않은 문장이 돼요. 이 문장의 뜻이 분명하지 않아 우리는 주어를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가 필요합니다.
자, she is kind. 동사로 is가 왔는데요. 그녀는 입니다. 뒤에 만약에 주격 보어가 없으면 이 문장도 분명하지 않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녀의 상태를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가 필요해요. 이렇게 비동사가 올 경우에는요. 뒤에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주는 뭐가 필요하다? 주격 보어가 필요합니다. 자, 우리 become형 동사 볼 건데요. Become, go, turn, grow, get, prove. 이 동사들은요. 해석이 무엇 무엇이 되다의 의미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우리 뒤에 반드시 주격 보어가 와야 해요. 자, he became. became은요, 뭐죠? 무엇 무엇이 되다의 의미죠. 무엇 무엇이 되다의 의미이기 때문에 우리 그는 뭐가 되었는지 주어를 설명해주는 이 주격 보어가 와야 되고요. The milk went. 자, went는요, go의 과거인데 이 go가 가다의 의미가 아니라 무엇 무엇이 되다의 의미예요. 그래서 the milk went 하면은 우유가 어떠한 상태가 되었다 이렇게 해석해 줄 수 있고 뒤에는 그 우유의 상태를 설명하는 주격 보어가 와야 합니다. Opinions proved 하면은 어, 의견들이 판명되었다, 드러났다 라는 뜻인데 어떠한 상태로 드러났는지 의견들의 상태를 지금 설명해 줘야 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의견들은 강력한 것으로 드러났다 이렇게 해석해 줄 수 있게 주격 보어가 필요합니다. 자, 우리 오감 동사 볼게요. 오감 동사는 우리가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자, look 하면은 그쵸? 보는 거고요. smell 하면 냄새를 맡는 거고, taste 하면 맛을 보는 거고, sound 하면 들리는 거고, feel 하면 느끼는 거예요. 자, 이 look 같은 경우에는요, 보다가 아닌 무엇 무엇하게 보이다라고 우리는 해석할 거고요. 이 smell도요, 무엇 무엇한 냄새가 나다, 무엇 무엇한 맛이 나다, sound, 무엇 무엇하게 들리다, feel, 어떠한 느낌이 나다 이렇게 우리는 해석을 해줄 거고 이 뒤에는요, 반드시 뭐가 와야 되냐면 이 오, 다섯 가지 감각을 나타내는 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와야 돼요. 자, 문장 볼게요. The food smells. 그 음식은 냄새가 납니다. 어떤 냄새가 나는지 이 형용사, good이라는 형용사가 와서 이 음식의 맛을 설명해 줘야 해요. 그리고 The song sounds beautiful. 그 노래는 어떠하게 들린다. 어떠하게 들리는지 우리는 형용사를 사용해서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다섯 가지 감각을 나타내는 오감 동사 뒤에는 반드시 뭐가 온다? 형용사가 온다. seem과 appear는요, 무엇 무엇인 것 같다라는 의미로 주어의 상태를 추측할 때 사용합니다. She seems, 이것 또한 우리 뒤에 보어가 와야 되고요. 해석하면 she seems, 그녀는 무엇 무엇인 것 같다. 자, 그녀의 상태를 지금 설명해주는 형용사가 와야 돼요. Excited 하면은 신나는, 그쵸? 그래서 그녀는 신나 보인다. 이렇게 해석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삼 번 볼게요. 오감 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오는데 여기 명사가 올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그 앞에 뭘 써주면 된다? Like를 써주면 우리는 오감 동사 뒤에 명사가 옵니다. 자, 이 like는요, 좋아하다라는 뜻이 아닌 무엇 무엇 같은의 뜻을 가진 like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올 수 있어요. 자, 우리 해석해 볼게요. 어, the food smells like 뒤에 뭐가 왔죠? A flower, 명사가 왔죠. The food smells like a flower. 자, flower이 왔죠. 그 음식은 꽃 같은 냄새가 난다. 이렇게 like가 오면은 우리는 반드시 뭘 쓴다? 명사를 써주셔야 합니다. Like가 오면 반드시 뭘 쓴다? 명사를 써주셔야 해요. 그리고 우리는 like가 없이, like 없이 오감 동사가 올 경우에는 반드시 뭘 사용해야 된다? 형용사를 써야 한다. 자, 밑에도 볼게요. The song sounds like a lullaby. 그 노래는요, 뭐처럼 들린다? 자장가처럼 들린다. 이렇게 like 뒤에는 명사가 와야 되고요. The song sounds a, 이 sound는요, 오감 동사죠. 그렇기 때문에 명사가 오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뭐가 온다? 형용사가 와야 합니다. 자, 우리 넘어가서 유닛 테스트 풀어볼게요. 자, 유닛 테스트 일 번 A. 다음 가로 안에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일 번 볼게요. 일 번. 자, this coffee smells. Smell은 뭐죠? 그쵸, 오감 동사죠. 우리 오감 동사는 뒤에 뭘 사용해야 되죠? 그쵸, 형용사를 사용해야 하고요. 명사가 올 경우에는 뭐가 있어야 되죠? 앞에 like가 오면 우리는 명사를 사용해요. 자, 우리 perfume이라는 단어가 형용사인지 아니면 명사인지 알아야겠죠? Perfume은 향수입니다. 자, 향수는요, 형용사인가요? 명사인가요? 그쵸, 명사이죠. 명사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뭐가 온다? 앞에 like가 온다. 자, 우리 B 볼게요. 다음 문장에 동사의 밑줄을 치고 일 형식인지 이 형식인지 고르시오. 자, 우리 이 번 볼게요. Henry became a king. 헨리는 되었습니다. Became은 우리 무엇 무엇이 되다라는 동사예요. 동사에 먼저 밑줄을 쳐주시고, 자, 우리가 일 형식인지 이 형식인지 골라볼게요. 일 형식은요, 주어와 동사만으로 이루어진 문장을 우리는 일 형식이라고 하고요. 이 형식은 뭐였죠? 그쵸, 주어와 동사 그리고 주격 보어, 보어까지 있는 것이 우리는 이 형식이었어요. 자, 헨리는 되었습니다까지 우리가 해석을 하면 의미가 분명하지 않은 문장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뭐가 필요하다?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어의 상태를 나타내주는 우리 뭐가 필요하다? 보어가 필요하다. 그래서 a king의 지금 위치는 어디죠? 그쵸, 보어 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문장, 우리 이 문장을 몇 형식이라고 할까요? 이 형식이라고 하죠. 자, 넘어갈게요.
두 번째로 삼형식과 사형식을 볼 건데요. 삼형식은요, 주어의 행동이 대상이 되는 우리 목적어가 필요한 문장을 우리는 삼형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그리고 반드시 목적어가 있어야 해요. 자, 목적어는 우리 해석이 을를로 해석이 되는 게 우리 목적어였죠. 이렇게 목적어가 있어야 하는 게 삼형식이고요. 이 목적어는요, 명사가 될 수 있고요. 명사구가 될 수 있고 또 명사절의 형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나는 방문했습니다. 어디 어디를, 을를로 해석이 되는 이 목적어 자리에 우리 명사가 올 수 있고요. 그리고 나는 그곳을 좋아했습니다. 자, 그곳 을를로 해석되는 이 자리, 이 자리를 우리가 목적어라고 하죠. 이 목적어 자리에 대명사가 올 수 있습니다. 즉, 목적어로 명사와 대명사가 올 수 있다. 두 번째 문장으로는요. I hope, 나는 바랍니다. 나는 희망합니다. To visit, 방문하기를, 을를로 해석되는 이 자리, 우리 목적어라고 하는데요. to부터 place예요. 자, 우리가 이렇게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하나의 뜻을 가지는 한 덩어리를 우리는 뭐라고 하죠? 그쵸, 구라고 하죠. 그래서 이 to visit the place를 명사구라고 합니다. 그 장소에 방문하기를 명사구가 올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I hope that, 자, that부터 place까지 보면은 이 큰 문장 안에 작은 문장이 또 들어가 있죠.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문장 형식으로 합쳐져서 뜻을 가지는, 하나의 뜻을 갖는 우리 덩어리를 절이라고 하죠. 그쵸? 이렇게 명사절인 형태로 우리 목적어가 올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이 번 볼게요. 자, 이 번은 사형식인데요. 우리 사형식으로는요, 동사를 수여 동사를 사용할 건데 이 수여 동사, 수여라는 말은요, 준다는 의미예요. 준다는 의미고요. 주어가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주는 것을 설명하는 문장으로 우리 순서가 주어 먼저 오고요. 동사, 그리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형태로 와야 돼요. 자, 반드시 주는 대상을 먼저 써야 하고요. 주는 대상을 먼저 써야 하고 그 다음에 물건을 다음에 써야 합니다. 자, 사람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물건은 다음에 써야 합니다. 사형식으로 수여 동사를 사용하는데 자, 뭐가 있냐면 give, teach, send, make, buy 등 모두 주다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죠. give 하면 주다, teach 하면 가르쳐 주다, send 하면 보내주는 거, make 하면은 만들어주는 거, buy 하면 사주는 거죠. 이렇게 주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뭐라 한다? 수여 동사라고 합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He teaches me English. 자, 그는요, 가르쳐 줍니다. 자, 나에게 영어를. 처음에 오는 우리 간접 목적어는 해석이 에게로 해석이 되고요. 뒤에 나오는, 뒤에 나오는 직접 목적어를 우리는 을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그는 영어를 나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렇게 해석하고요. 두 번째 문장, Mom sends me money. 엄마는 나에게 돈을 보내줍니다. 이렇게 우리는 해석해 줄 수 있어요. 자, 처음에 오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처음에 오는 목적어를 우리는 간접 목적어라고 하고 두 번째 오는 목적어를 우리는 직접 목적어라고 한다. 자, 세 번째, he gave me a book. 자, me는 뭐죠? 그쵸, 간접 목적어죠. A book은 뭐죠? 그쵸, 직접 목적어죠. 간접 목적어 먼저 오고 직접 목적어가 그 다음에 온다. 간접 목적어는 해석이 누구누구에게로 해석을 하고 우리 a book, 이 직접 목적어는 해석이 무엇 무엇 을를로 해석을 한다. 자, 해석을 하면 그는 나에게 책을 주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사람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그 물건을 다음에 써야 합니다. 자, 우리 유닛 테스트 두 번째 한번 풀어볼게요. 자, 우리 유닛 테스트 두 번째 A. 우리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가로 안에 말을 이용하여 문장을 완성하시오. 자, 우리 이 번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녀는 나에게 스카프를 만들어 주었다. 자, 우리 만들어 주다가 영어로 뭐죠? 그쵸, make죠. 자, 만들어 주었다니까 과거 형태로 우리는 써줄 거예요. make의 과거는 네, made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가 와야 되죠? 그쵸, 간접 목적어가 오고 그리고 그 뒤에는 직접 목적어가 올 거예요. 자, 간접 목적어는 사람이었나요? 사물이었나요? 그쵸, 사람이었죠. 사람이 먼저 와야 되죠. 그래서 she made 누구에게 줬죠? 간접 목적어는 해석이 누구누구에게로 해석을 하는 게 우리는 간접 목적어였어요. 그래서 뭐가 먼저 와야 되죠? 그쵸, 나에게, me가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무엇을 줬는지 물건이 뒤에 옵니다. 자, 무엇 무엇 을를로 해석되는 이 부분, 스카프를 우리 영어로 a scarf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넘어가서 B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다음 문장에서 동사에 밑줄 치고 삼형식인지 사형식인지 고르시오. 자, 우리, 자, 우리 일 번 같이 한번 볼게요. Sally는요, teaches English. 자, Sally는 가르칩니다. Sally는 가르칩니다. 가르칩니다가 동사니까 우리 동사에 밑줄을 치고요. 그 다음 이 뒤에 나오는 부분을 해석해야 되는데요. 자, 어디에서 가르치죠? 중학교에서 무엇을 가르치죠? 그쵸, 영어를, 영어를 가르칩니다. 자, 우리 뒤에 주어 동사 뒤에 나오는 부분이 을를로 해석이 되죠. 그러면 을를로 해석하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하죠?
목적어라고 하죠. 자, 그러면 주어, 동사 뒤에 목적어 오는 거를 우리는 몇 형식이라고 했을까요? 주어, 동사, 목적어 오는 우리 문장의 형식을 몇 형식이라고 하죠? 그쵸, 삼 형식이라고 하죠. 사 형식은요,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뭐가 와야 되죠? 그쵸, 간접 목적어, 그리고 직접 목적어 이 형태로 와서 간접 목적어로는 무엇 무엇에게 이렇게 사람이 오고요. 직접 목적어로는 을을로 해석하는 물건이 옵니다. 자, 여기까지 보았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우리 세 번째 사형식 문장을 삼형식 문장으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공부할 건데요. 자, 사형식 문장은요, 주어, 동사, 그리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의 형식입니다. 자, 우리 간접 목적어는 해석이 누구누구에게로 해석이 됐고, 직접 목적어는요, 물건을 무엇 무엇 을을로 해석이 되는 게 우리 사형식 문장이었어요. 사형식 문장을 삼형식으로 바꾸게 되면요, 주어, 동사, 그리고 물건이 먼저 올 거고요. 그리고 대상이 오는데 그 사이에는 우리 반드시 전치사를 써줄 거예요. 우리 같이 문장으로 볼게요. My mom gave me a present. 나의 엄마는 주셨다. Me, 나에게. 이렇게 에게로 해석이 되고 a present 하면은 선물을 을을로 해석이 되는 게 에게로 해석되는 것을 우리는 간접 목적어, 그리고 을을로 해석되는 것을 직접 목적어로 하는데요. 자, 이렇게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의 자리를 바꿔줌으로써 사형식이, 사형식이 삼형식으로 바뀌게 돼요. 이렇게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의 자리를 바꾸면서 우리는 반드시 뭘 사용해야 된다? 전치사를 사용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전치사는요, 무엇 무엇에게라는 뜻을 갖고 있고요. to가 주로 쓰이지만 동사에 따라서, 이 동사에 따라서 써야 하는 전치사가 달라집니다. 이 동사 자리에 give, teach, send, tell, show, bring, leave, write, read 이러한 동사들이 오게 되면요, 직접 목적어와 간접 목적어로 자리를 바꿔주면서 to를 꼭 써주셔야 합니다. 자, 예문 볼게요. 진이가 send, send라는 동사가 왔죠. 자, 뭐를 써야 하는 동사죠? to를 써야 하는 동사죠. 자, 그래서 우리 직접 목적어 먼저 오고 그리고 간접 목적어 뒤로 오면서 우리 뭘 써줘야 되죠? 이렇게 to라는 전치사를 반드시 써주셔야 해요. 자, 우리 두 번째 볼게요. make, buy, get, choose, find, cook, build가 동사 자리에 오게 되면요, 우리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자리를 바꿀 때 전치사로는 for를 써주셔야 해요. 이 for를 써야 하는 이 동사들의 특징은요, 누군가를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노력이 필요한 동사들이에요. 그리고 of를 써야 하는 동사 ask, beg, require이 오게 되면은 동사로 우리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 자리를 바꿀 때 반드시 뭘 사용해야 된다? 전치사 of를 써야 합니다.
자, 우리 마지막 삼 번 볼게요. Introduce, suggest, explain. 소개하다, suggest, 제안하다, explain, 설명하다. 이렇게 해석돼서 우리는 수여동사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형식 문장으로는 우리 쓰지 않고요. 삼형식으로만 씁니다. 자, 한번 볼게요. 선생님은 나에게 새로운 학생을 소개시켜 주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쓰지 않고요. 반드시 the teacher 주어가 왔고요. 그 다음에 introduce 동사가 왔는데 자, 뒤에는 반드시 어떻게 와야 되냐면 a new student 이라는 을를로 해석이 되는 직접 목적어가 바로 오고 그 다음에 우리 전치사를 써서 누구에게 소개시켜 줬는지 그 대상을 뒤에 써주셔야 해요. 그래서 이렇게 introduce, suggest, explain 세 개의 동사는요. 우리 사형식으로 쓰지 않고 삼형식으로 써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 유닛 테스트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유닛 테스트 쓰리에이 다음 사형식을요. 삼형식으로 바꿀 거예요. 자, 우리 이 번 같이 한번 볼게요. My mom made us a good dinner. My mom이 주어고요. 그리고 made는 동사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에게로 해석되는 게 간접 목적어죠. 그리고 a good dinner, 맛있는 저녁을, 을를로 해석이 되는 게 직접 목적어입니다. 자, 간접 목적어와 이 직접 목적어의 자리를 바꿀 거예요. 자, 먼저 주어 써주시고 my mom, 그 다음에 made 동사가 와요. 자, 자리를 바꾸니까 당연히 뒤에 나오는 이 직접 목적어를 made 뒤에다가 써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us를 쓰게 되는데요. 이 us를 쓰기 전에 전치사를 쓸 겁니다. 자, 이 전치사는 동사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이 문장에서의 동사를 봐야 돼요. 이 문장에서 동사는요, made죠. 이 made가 동사로 쓰일 때 우리 전치사는 그쵸, 누군가에게 해주는 거, 노력이 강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뭘 쓴다? for를 사용합니다. for, 그 다음에 us. 자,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B로 넘어갈게요. 다음 문장에서 밑줄 친 부분을 바르게 고치세요. 자, 삼 번 같이 볼게요. We made breakfast. 아침 식사. 자, to mom 이렇게 적혀 있는데 우리는 만들었습니다. 뭘 만들었냐면 아침 식사를 만들었는데 누구에게 만들어준 거냐면 엄마에게 만들어준 거예요. 누구누구에게로 해석되는 이 간접 목적어가 뒤에 있고요. 그 다음에 breakfast가 made 뒤에 왔죠. 해석은 아침 식사를 을를로 해석하죠. 이 을를로 해석되는 부분을 우리는 뭐라고 하죠? 직접 목적어라고 하죠. 사형식에서 삼형식으로 바꿀 때 우리 이 목적어 사이에 전치사를 써야 하는 거는 맞지만 이 전치사는 뭐를 보고 결정해야 하냐면 앞에 나오는 동사를 보고 결정을 합니다. 이 동사가 made예요. 자, made는 전치사 to를 쓰는 것이 아니라 뭘 써야 됐죠? 그쵸, for를 써야 해서 to를 for로 고쳐주셔야 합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 보았고 다음 시간 오형식에서 다시 만날게요. 안녕.